지난 시간에는 블록을 이용해 출력하는 법을 배웠는데요. 이번에는 숫자를 입력받고 저장하는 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다음은 변수예요. 변수란 임의의 값을 가질 수 있는 저장소인데요. 이는 마치 가방과 같아요. 내가 저장하고자 하는 값을 임시로 담을 수 있어요. 이런 변수는 다음과 같이 선언할 수 있는데요. 변수 메뉴에서 블록을 가져와 새 변수를 클릭해 변수의 이름을 적고 저장하기를 원하는 값을 오른쪽에 집어넣어요. 앞에 보이는 블록은 A라는 이름을 가진 주머니에 숫자 오를 집어넣었네요. 이렇게 붙여진 이름을 통해 변수에 저장한 값을 다시 불러올 수 있어요. 새로 선언한 변수는 변수 메뉴에 이를 호출하는 블록이 자동으로 생성돼요. 변수에 저장된 값을 가져올 때 이 블록을 이용해 가져올 수 있어요. 이런 변수는 그 안에 담긴 값과 동일하게 취급돼요. A를 출력하라는 블록이라고 해서 변수 이름인 A를 출력하라는 것이 아니라 A에 있는 값인 오를 출력해요. 숫자 오가 들어있는 변수는 마치 숫자 오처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하기, 빼기 등 각종 사칙 연산에도 이용할 수 있어요. 만약 변수에 텍스트가 들어있다면 진짜 텍스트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다음은 입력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코딩창의 메뉴 중 가장 왼쪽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입력창을 볼 수 있어요. 입력란에 적힌 숫자들은 블록을 실행할 때 순서대로 프로그램의 입력값으로 들어와요. 이때 스페이스 또는 엔터 등으로 입력을 구분하는데요. 자세한 것은 뒤에 가서 더 알아볼게요. 이제 우리가 입력한 숫자를 변수에 저장해 볼게요. 입출력 메뉴의 숫자 읽기 블록은 입력창으로 숫자를 입력받는 블록이에요. 변수 바꾸기 블록에 숫자 읽기 블록을 연결하면 입력으로 들어온 값을 변수에 저장할 수 있어요. 숫자 읽기 블록은 들어오는 입력을 스페이스 또는 엔터로 구분하여 차례로 받는데요. 다음과 같이 공백 또는 줄로 구분된 입력이 들어올 때 숫자 삼, 육, 십을 차례대로 읽어서 넣어줘요.
이때 여러 개의 숫자를 받으려면 그만큼의 숫자 읽기 블록과 저장할 공간, 즉 변수 블록이 필요해요. 앞에 예제의 경우 세 개의 숫자가 들어오고 있으니 세 개의 블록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숫자 읽기 블록을 세 번 사용해 서로 다른 변수에 할당해줘요. 그럼 이제 문제를 통해 직접 개념을 확인해 볼까요? 입력장에서 숫자를 한 개 입력받아 변수에 저장하고 이를 출력해 보세요. 다 풀었다면 코딩 제출을 통해 정답이 맞는지도 확인해 보고요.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주어진 문제는 입력을 받아 변수에 저장해달라고 하는 문제였어요. 그렇다면 숫자를 하나 입력받아야 하고요. 이를 저장할 변수가 필요하겠죠. 자, 입력받은 숫자를 변수에 저장하고 새로운 변수의 이름을 적어줘요. 자, 이렇게 하면 현재 삼이라는 입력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삼이 변수 num에 저장되겠죠. 어? 그런데 실행을 했더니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출력 블록을 따로 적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출력 블록에 저장한 변수를 가져와서 출력해보면 숫자 삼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네요. 자, 어때요, 여러분? 잘 푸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문자를 입력받는 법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